안녕하십니까. 곰실장의 친절한 부동산입니다. 지난 3월 14일 공동주택의 공시가격이 발표되면서 많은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뉴스 보도들이 쏟아지고 있으며 각종 커뮤니티에는 관련된 이야기가 되게 많죠. 공동주택 공시가격 관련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사들인데요. 공시가가 급등하면서 세부담 커진 중산층들의 구청 민원들이 빗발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아무래도 30% 이상 올라가면은 세금이 그만큼 늘어나니까 당연히 민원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40%가 급등한 아파트도 있다고 하네요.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 요쪽에 중저가 아파트 같은 경우도 공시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서 좀 부담이 많이 커졌다고 합니다. 이건 SBS 기사 내용인데요. 공시가격 급등 현실화, 집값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 부분을 좀 살펴보자면, 공시가격이 올라가면서 보유세에 대한 부담이 커지고 그에 따라 다주택자들의 주택 매각 등이 늘어나게 되면 시중의 주택가격은 공급 증가로 인해 조정될 수 있을 겁니다. 공시가격이 올랐다고 해서 실거래가가 많이 올라가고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실거래가 올라가서 거기에 맞춰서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공시가격이 올린 거기 때문에 공시가격이 올랐다고 해서 실거래가가 다시 올라가고 이런 식의 순환은 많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주택 매물들이 늘어나게 되면 이것 때문에 시장 가격이 좀 바뀔 수는 있겠죠. 이 외에도 상당히 많은 언론 보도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론 보도의 기준이 됐던 국토교통부의 보도자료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보도자료인데요. 공동주택 공시가격은 작년과 비슷하게 평균 5.32% 상승이라는 제목으로 발표가 됐었죠. 이번 정부의 발표에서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형평성이라는 부분을 많이 나옵니다. 전체 주택의 2.1%에 달하는 고가주택들, 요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많이 올렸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괜찮다. 그동안 이 비쌌던 집들이 현실화율이 낮았어서 형평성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맞추겠다, 이런 얘기가 되게 많죠. 공동주택 공시가격의 현실화율이 단독주택이라든가 토지보다 높은 점을 감안해서 전체 평균 현실화율은 유형간 공시가격의 형평성 차원에서 작년 수준을 유지하였다 라고 얘기를 하죠. 쉽게 말씀드려서 단독주택이라든가 토지 이런 것들은 현실화율이 낮습니다. 근데 공동주택은 비교적 좀 높은 편이에요. 이걸 잘 보여주는 게 유형별 현실화율을 보면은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 51.8%에서 53%로 오르면서 이제 그나마 53% 올라왔습니다만 아파트보다는 굉장히 낮죠. 토지 같은 경우에도 62%에서 64%로 올랐습니다. 올랐지만 공동주택 공시가격의 현실화율보다는 좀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과 비교해서 공동주택이 좀 공시가격 현실화가 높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68% 정도로 유지했다고 하네요. 자, 여기서 또 나옵니다. 형평성이란 말이 또 나오죠. 공동주택 간 공시가격 현실화율의 형평성을 적극 개선하였다. 아까 말씀드렸던 같은 얘기입니다. 가격 구간을 보시면 3억, 3억, 6억, 6억에서 9억, 9억에서 12억 이런 식의 구간들이 다 나눠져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이제 아파트 수량이 나오겠죠. 보시면은 3억 미만의 아파트가 928만 가구입니다. 굉장히 많죠. 전체에 따지면 거의 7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6억 미만은 공시가격 6억이니까 시세로는 거의 9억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무튼 3억에서 6억까지의 구간, 요 구간이 전체 다 따졌을 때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69%와 21%를 합치면 어쨌든 벌써 90%가 넘죠. 이렇게 대부분의 공동주택이 이번에 공시가격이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70%를 차지하는 3억 미만의 시세 한 4억에서 5억 정도 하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공시가격이 떨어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대로 공시가격으로 9억이 넘어가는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시세로 따지면 거의 12억 이상 되는 고가주택이죠. 이런 것들은 평균적으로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15% 이상이 다 올랐습니다. 30억 이상 같은 경우는 좀 13% 정도 올랐지만 대부분 다 15% 이상의 높은 가격 상승률을 보여줬었습니다. 전체 2.1%를 차지하는 공시가격 9억 이상의 고가주택 중에서요, 시세 대비 공시가격이 낮았던 주택들의 공시가격이 인상됩니다. 현실화율 아까 말씀드렸던 68%가량으로 맞추는 거죠. 이 사례를 보시면 고가 공동주택 사례인데 서울 강남구 수서동에 있는 전용면적 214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일단 60평이 넘어가는 큰 집이겠죠. 시세가 한 35억 정도 되는데 공시가격이 이전에는 19억 정도였다고 해요. 반 정도밖에 안 되죠. 근데 그거를 23억 정도로 올렸습니다. 물론 1년 만에 집값이 4억 정도 올랐기 때문에 보유세라든가 뭐 건보료라든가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인상이 되겠죠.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현실화율이 되게 낮았던 집들에 대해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이전까지 혜택을 보고 있었던 거지 지금 손해를 보는 게 아니란 얘기죠. 사실 맞는 말이긴 한데 입장 바꿔서 집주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합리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럼 진작에 차근차근 조금씩 올렸어야 되는 거 아닌가? 어떻게 1년 만에 이렇게까지 많이 올릴 수가 있는가? 23% 올리는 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이런 부분들은 조금 시차를 두고 진행했어야 되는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정부에서는 요 현실화율에 대한 부분들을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 계속해서 이제 강조하는 것이 시세 12억 이하, 그러니까 공시가격이 9억 이하의 중저가 주택 같은 경우 전체의 97.9%를 차지하고 있죠. 요거에 대해서는 시세 변동률 이내로 공시가격을 산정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이 내는 거지 없는 사람들은 괜찮다라고 일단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데, 예로 들어는 거 보면은 중저가 공동주택 사례를 보시면 뭐 서울, 부산, 충남, 경남 이런 데 보시면은 변동률이 오히려 떨어진 것도 있습니다. 거제 같은 경우는 이번에 가장 많이 떨어진 지역 중에 하나죠. 부산 같은 경우도 2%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제 변화, 어떻게 보면은 정부의 이제 명분이죠, 명분. 틀린 내용은 아닙니다. 이전까지 상위 2.1% 주택들이 혜택을 보고 있었던 것들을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바뀐 건데, 나머지 97.9%의 사람들이 같이 욕을 하고 있다는 게 문제긴 합니다. 근데 사회에 영향력을 더 많이 미치는 사람들은 2.1%의 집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이 미치기 때문에 당연히 문제가 더 눈에 띌 수밖에 없겠죠. 공시가격이 올라가면 그만큼 보유세, 건보료 등이 인상돼서요, 부담이 늘어나고 복지수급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건강보험료 부담을 완화할 수 있도록 올해 11월 전까지 제도 개선을 검토한다고 하네요. 기초연금 등 복지수급 역시 조정한다고 합니다. 이거를 사실 조정하고 나서 이렇게 올려야 되는 게 맞죠. 현 정부가 분명히 옳은 방향으로 가는 건 맞아요. 대부분 다 가야 될 방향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거기에 있어서 조금 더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챙겨야 되는 부분들이 좀 늦습니다. 사실 이렇게 20 몇 퍼센트씩 올릴 정도의 생각을 했으면, 그죠? 집에 대해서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요, 비싼 집에 사는 사람이라고 해서 부당한 대우를 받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분명히 아무런 특별한 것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1년 만에 집값을, 공시가격을 20% 이상 올려놓고 거기에 대한 건강보험료 부담 같은 것들은 아직 시스템 개선이 안 돼 있어요. 올해 11월 전까지면 아직 거의 반년 이상 남았는데 이 시간 동안 제도 개선을 검토한다고 하는 거는 참 이게 좀 아쉽죠. 공시가격 9억 이하의 비중은 97.9%에 달하는데 그 주택들의 인상률은 높지 않습니다. 이건 아까부터 계속 나왔던 얘기죠. 형평성에 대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물론 예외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놨는데 어느 지역에 어떤 아파트는 많이 올랐더라, 너무 많이 올랐더라, 이런 얘기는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고가주택에 비해서 오히려 저가주택이 많이 오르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뭐 대한민국 모든 아파트들을 다 꼼꼼하게 어떻게 보느냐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 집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 한 가구뿐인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전체가 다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그죠?
정부 입장에서 몇백만, 천만 이상의 가구 중에서 한 가구일 뿐이지만 그 가구한테는 정부는 하나니까 이거에 대한 억울함은 생기면 안 되겠죠. 자, 보시면 2019년 공동주택 공시가격 주요 내용이라는 이제 내용입니다만, 좀 체크하실 건 뭐냐면 연도별 공동주택 공시가격 변동률 추이라는 요 그래프입니다. 2006년, 2007년 요때를 보시면 굉장히 높게 올라갔죠. 16%에 22.73%면 어마어마한 정도의 상승률이죠. 지금 뭐 5% 올랐다고 많이 올랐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2007년에는 22%가 오른 거예요. 전국 평균이 22.73%면 엄청 높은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것들이 일단 진보 정권에서는 기본적으로 보유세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많이 손을 댑니다. 다주택자들, 비싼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약간 징벌적 과세까지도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죠. 노무현 정부 때 종부세가 처음 나오면서 그거에 대한 반발감도 굉장히 강했었던 시기가 그때입니다. 근데 보시면 2008년에 이명박 정권이 들어서면서 2009년에는 오히려 마이너스 4.6%가 되고요. 그 다음에 올라봤자 4% 요 정도였다가 이제 2013년에 다시 또 마이너스 4%가 됩니다. 물론 이때가 주택시장이 좋지 않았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습니다만 시세가 이제 떨어졌으니까요. 근데 이전에 비해서는 굉장히 대폭 많은 변화가 있었죠. 그러다가 박근혜 정부 때에도 3% 많이 올라봤자 5% 이 정도로 왔다 갔다 하다가 현 정부 들어서 크게 오른 건 아니에요. 아까 이제 노무현 정권 때 보시면은 10몇 프로, 20몇 프로 이렇게 올랐지만 문재인 정권 때도 평균치는 5%에 해당됩니다. 근데 이제 전체 주택의 2.1%였던, 전체 공동주택의 2.1%였던 그 상위 비싼 아파트들, 비싼 공동주택들, 이런 것들의 공시가격이 대폭 뛰면서 20%, 막 10몇 프로 이렇게 뛰면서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 거죠. 사실 표만 봤을 때, 요 그래프만 봤을 때는 크게 부담되지 않는, 무리가 없는 그런 정도의 가격 상승입니다. 평균치니까요. 보시면 서울, 광주, 대구 이 세 개의 시도는 전국 평균보다 높게 상승했고요. 경기도라든가 대전, 세종, 전남 이런 지역들은 상승을 했지만 그렇게 많이 상승하지는 않았습니다. 약간 뭐 보합세 정도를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울산이라든가 경남, 충북, 경북, 부산 이런 지역들은 오히려 하락을 했습니다. 올라가는 이유는 사실 분명해요. 올라가는 것들은 뭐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다든가 정비사업 및 각종 개발사업 영향으로 신규 아파트 수요 증가 이런 것들의 이유가 있어가지고 올랐던 거고요. 그리고 울산, 경남, 충북 같은 지역들은 지역 경기 둔화, 인구 감소 이런 거에 따라서 공시가격이 하락한 거죠. 시세가 떨어졌기 때문에 공시가격도 같이 떨어진 겁니다. 가격이 올라가는 지역들은 일자리가 많고 사람이 많은 지역들은 수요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가격이 올라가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인근에 개발 사업들이 진행되면 땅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집값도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일자리가 줄어서 인구가 빠져나가기 시작하면, 그리고 인구는 그대로 있지만 그 인구들의 급여가 줄어든다든가 하는 식으로 구매력이 떨어지게 되면 그 인근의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이 침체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동주택 같은 경우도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보시면 시도별 공동주택 공시가격 변동률에 대해서 이제 체크를 해놨습니다. 빨간색이 평균치보다 많이 오른 것들, 그리고 하늘색은 오히려 떨어진 곳들, 하얗게 되어 있는 것들은 그냥 오르긴 올랐지만 평균치보다는 덜 오른 것들. 근데 생각보다 하늘색이 굉장히 많죠. 전체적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봤자 서울과 경기권에 있는 아파트가 훨씬 많기 때문에 다른 지역들보다 요 지역들이 많이 올라서 좀 올라가게 된 거겠죠. 자, 좀 전에 표를 그래프로 표현한 겁니다. 울산 같은 경우는 아직 표를 뚫고 나갈 것 같습니다. 경남도 마찬가지죠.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주요 변동 사유가 쭉 나와 있습니다. 잘 된 데는 개발이라든가 수요 증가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거고요. 안 된 곳들은 기본적으로 경기 침체, 일자리 감소, 인구 감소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겠죠. 자, 시군구별, 지자체별이죠. 전국 평균보다 높게 상승한 지역은 54곳, 그리고 평균보다 낮게 상승한 지역은 60곳이며 하락한 지역은 136곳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오른 곳은 114곳이고요. 떨어진 곳은 136곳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떨어진 지역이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상승 지역 중에서 가장 많이 오른 곳은 경기도 과천이고요. 그리고 서울 용산, 동작, 경기도 성남 분당, 광주 남구 이런 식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떨어진 지역은 거제, 안성, 그리고 김해, 충주, 동구 이런 지역이죠. 어떻게 보면 경기도 중에서는 유일하게 안성이 들어가 있는데, 안성 같은 경우에는 옆에 평택이라든가 다른 지역들이 약간 좀 시너지 효과가 필요한 지역이거든요. 지금 아직까지는 안성시 자체만으로 어렵습니다. 물론 나중에 제2경부고속도로가 뚫려서 서울 세종고속도로가 뚫려서 안성이라는 지역이 좀 더 역할을 해주게 되면은 그때는 달라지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안성 자체만으로 어렵습니다. 근데 바로 옆에 붙어있는 평택시 같은 경우에 미분양 관리지역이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지어진 아파트들도 분양이 안 되고 이런 식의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그 옆에 붙어있는 안성까지 이제 피해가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비싼 공동주택은 서울 서초구에 있는 서초동 트라움하우스 5차가 해당이 되네요. 사실 뭐 대단히 높은 건물도 아니고요. 연립주택이에요. 3동짜리. 근데 전용 면적이 어마어마하죠. 273제곱미터면 거진 80평 정도 됩니다. 작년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네요. 이미 너무 비싸다고 판단을 했는지 아니면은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시세가 올랐다라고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공시가격이 그대로 있는 건지. 자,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공시가격이 올라간 것들은 그냥 무조건 가격 올리기가 중점이 아니라 시세에 맞춰서 현실화시키는 게 기본 목적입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가장 비싸다고 하는 이 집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비해서 고작 800만 원이 올랐죠. 800만 원. 그 정도면은 68억에서 800만 원이면 얼마 되지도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비싼 집들이라고 무조건 다 올린 게 아니라 현실화시킨 거라는 거 다시 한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이제 가장 공시가격이 낮은 공동주택은 강원도 영월군에 있는 김삿갓면, 면 이름이 되게 특이하네요. 예밀리도 특이하네. 아무튼 거기에 소재하고 있는 집인데요. 250만 원. 저는 지금 2.500만 원이 뭔 말인가 했네요. 너무 집이 낮아서 250만 원짜리네요. 아무튼 다세대 주택입니다. 마찬가지로 전용 면적은 아까 이제 서초동 저희는 아파트랑 비교하기는 좀 어렵죠. 43제곱미터니까 한 12억 평 정도 되겠습니다. 작년 가격은 240만원에서 이번에 250만원으로 올랐네요. 10만원 올랐네. 자, 아까 보셨던 변동률 상하위 5개의 시군구의 현황입니다. 과천, 용산, 동작, 분당, 남구 이런 데가 많이 올랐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지역들을 이렇게 지도에 표시를 했습니다. 수도권에 가장 많이 몰리면 어쩔 수 없어요. 전국 최고 10위 공동주택 공시가격 아닙니다. 역시 강남, 강남 하는 이유가 있겠죠. 다 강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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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초, 서초, 용산. 용산 그나마 두 군데가 있어서 강북이 좀 선방했네요. 자, 그런 많은 분들에게 민감할 수밖에 없는 공시가격 인상에 따른 보유세와 건보료의 변동폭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시세 3억 이하에서 이제 사례를 들어놓은 거죠. 춘천 퇴계동, 창원 상남동, 수원 권선동, 지방과 수도권을 좀 비교를 해놓은 것 같은데 좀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놨네요. 공시가격이 아까 했던 것처럼 3억 이하는 떨어진 곳이 더 많다고 했어요. 이에 따라서 보유세와 건보료가 어떻게 되는지 체크를 해보면 많이 떨어진 창원 상남동 같은 경우에는 2억 2,300만 원에서 2억 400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8.5%가 떨어졌고요. 보유세가 원래는 39만원 되던 게 35만원으로 줄어듭니다. 좀 많이 줄어들죠. 9.2%가 줄어드는 겁니다. 구간이 있기 때문에 완전히 가격 떨어지는 퍼센트랑 똑같이 떨어지진 않아요. 그리고 건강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원래 29만원 되던 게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한 5천원 좀 달라지겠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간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 시세대로 똑같이 움직이진 않습니다. 이 비고란을 보시면은 종합소득에 대한 부분도 있죠. 종합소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건강보험이 좀 더 많이 나오는 겁니다. 옆에 보시면 수원 권선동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집값은 비슷하고 건강보험료가 반값밖에 안 됩니다. 수원 권선동에 있는. 왜? 이분은 종합소득이 이렇게 잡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겠죠. 자, 시세 3억에서 6억 선입니다. 이게 공시가격 3억 정도의 구간이 되겠죠. 보시면 부산, 그리고 고양, 노원구 이렇게 잡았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는 좀 떨어졌고요. 서울 노원구 같은 경우는 8%가 상승이 됐네요. 보유세 같은 경우 보시면 당연한 이야기지만 공시가격이 떨어지면 보유세도 떨어집니다. 그리고 공시가격이 올라가면 당연히 보유세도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근데 그 구간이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간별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상승률과 그대로 똑같이 맞춰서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부산 같은 경우도 공시가격은 5.7%가 떨어졌는데 보유세는 7.8%가 떨어졌죠. 건강보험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제 부산 같은 경우에는 종합소득이라든가 승용차 같은 것들이 있다 보니까 건강보험료에 대해서 크게 변동은 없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6억에서 9억 정도 됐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상승폭이 조금 더 높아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보유세도 상당히 좀 부담이 가고 있습니다. 9억, 12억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보시면 대구 수성구에 있는 만촌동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전용 면적이 좀 크죠. 147제곱미터면 한 40평 정도 됩니다. 근데 요 집의 공시가격이 2018년까지는 5억 9,300만 원이었는데 이제는 6억 8,400만 원으로 약 15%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유세가 145만 원에서 178만 원으로 확 뛰었어요. 어떻게 보면 33만 원이 늘어났다는 게 집에 대한 재산세라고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비싼 금액은 아니지만, 아니 집주인분 입장에서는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죠. 갑자기 33만 원의 돈을 더 내야 됩니다. 만약에 이분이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이것도 작은 금액은 아니니까요. 공시가격은 15% 올랐는데 보유세는 23% 올랐습니다. 이것도 구간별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식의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겠죠. 대신 이분은 종합소득에 대한 부분은 높지 않기 때문에 건강보험료에 대한 인상폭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국토교통부의 공식 보도자료 내용이었습니다. 공동주택의 공시가격 현실화율 68.1%죠. 요거를 맞추기 위해서 시세 대비 낮았던 공시가격을 인상했습니다. 특히 이제 시세 12억 이상의 고가주택들 공시가격은 한 9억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비싼 집을 더 높였고 싼 집을 더 낮췄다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현실화율에 대한 부분들이 강조가 되는 거죠. 자, 공시가격의 현실화에 대한 부분은 대부분 공감하죠. 맞는 방향으로 얘기를 합니다. 근데 너무 가파른 상승에는 부작용도 당연히 있을 겁니다. 주의해야 될 부분이겠죠. 다만 많은 분들이 우려하셨던 보유세나 건보료에 대한 부담은 걱정했던 것보다는 크지 않았습니다. 물론 시세 12억 이상의 고가주택은 인상폭이 꽤 될 겁니다. 근데 이 부분도 사실 좀 이견의 여지가 있는 게, 앞으로 집값이 올라갈 거라는 기대만 있으면요, 보유세나 건보료에 대한 것들이 부담이 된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나중에 내가 되팔았을 때 차익이 요 건보료나 보유세 이런 것들보다 훨씬 더 높다고 하면 사실 이런 것들은 문제가 안 되죠. 근데 지금처럼 집값이 올라갈 거라는 기대가 많이 낮은 상황에서 이렇게 보유세가 올라가고 건보료가 올라간다고 하면 거기에 대한 부담은 당연히 될 수밖에 없겠죠. 특히 이제 은퇴한 고령자분들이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훨씬 더 부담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 가지고 지금 좀 문제가 되긴 할 겁니다. 냉정히 말해서 거의 97% 이상, 98%에 해당되는 대부분의 집들은 인상폭이 그냥 고만고만 작년까지의 평균치 정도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이슈가 되고 문제가 될 일은 아닙니다. 지금 인터넷 기사 보면은 대부분 다 이거 가지고 막 욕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욕하시는 분들 중에서 대부분은 여기에 해당이 안 된다니까요. 그냥 기사가 좀 자극적인 게 되게 많다 보니까 거기에 편승해서 정부를 욕하고 문재인 대통령을 욕할 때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만, 그 부분을 좀 구분을 하셔야 될 거예요. 자, 지금까지 곰실장의 친절한 부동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